안녕하세요. 농부의 복음입니다. 민족 고유 명절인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추석에는 집집마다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죠. 차례는 신라시대의 충담 스님이 매년 설이나 추석에 미륵부처님께 차 공양을 올린 것에 기원을 두고 있대요. 그래서 조상에게 차를 정성껏 공양한다고 해서 차례라고 한다고 합니다. 조상에게 제사하는 것보다 오래된 고대 의식으로 하늘에 제사하는 제천의식이 있었습니다. 힘든 농사일과 휴식의 관계 속에서 형성된 농경사회의 풍속이며 추수감사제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농사 짓는 일이 하늘에 달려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하늘에 감사드리고 아울러 다음 해 농사도 잘 되기를 빌었던 제천의식인데요. 이 제천의식엔 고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제사를 지낼 때 주관하는 사람이 바로 천황 또는 단군이며 무당이었습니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의 대리자로 신격을 부여받은 신성시된 사람이라 여겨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의 대리자임을 인식시키기 위해 중국에서는 황제를 천자라고 하고 일본에서는 천황이라는 칭호를 썼죠. 그렇게 자기의 민족이 하늘이 택한 민족임을 과시하고 싶었던 거죠. 중국의 중화사상도 여기에서 나온 것이에요. 그런데 중국보다도 일본보다도 더 일찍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고조선을 세운 단군이었습니다. 지금의 강화도 마니산 꼭대기에 참성단이 바로 단군이 하늘에 제사하던 곳이라고 전해오고 있죠. 세계사적인 입장으로 본다면 하늘의 대리자로 신격을 부여받은 자는 단군이며 우리 한민족이 천자의 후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그리고 나 자신을 업신여기면 안 돼요. 우리에겐 고귀한 천자의 피가 흐르고 고결한 천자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천자의 후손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다면 사람이 거만하게 스스로에게 부여한 천자 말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세운 천자가 있을까요? 과연 누구에게 신의 대리자로 신격을 부여했을까요? 히브리서 3장 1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제사를 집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제사장들 중에서 수장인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하늘의 제사를 지낼 수 있고 하늘을 상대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진정한 천자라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천자의 후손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천자의 후손이 된다는 것이고, 천자의 후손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받으시는 모든 축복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헬조선이라고 불리우는 대한민국이 부끄러우신가요? 개독교라고 비난을 받고 있는 기독교가 부끄러우신가요? 이제는 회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형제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천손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늘의 법칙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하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잃어버렸던 우리의 자아를, 한민족의 정체성을 회복합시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혼에게 들려주세요. 나는 고귀한 피가 흐르는 천자의 후손이야. 나는 소중한 존재야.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면서 나비가 되어 고고하게 하늘을 날아다니게 될 천사야 라고요. 농부의 복음이었습니다.